저는 한국무용 전공 백수지입니다.
저도 한국무용 전공 강근희입니다.
네, 저도 한국무용 전공 강예진입니다.
어, 저희 무용을, 저희의 춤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좋은 추억도 될 것 같고 그렇게 네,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이 음악이 이제 저희가 그 가사지를 이제 쓱 봤었는데 이제 너가 어딜 가든 따라갈 거고 어, 너가 어떤 시련이 닥쳐도 함께 할 거다 이런 식의 가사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 함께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뜻이, 뜻이 좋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뜻이 좋아서.
최대한 음, 각자의 몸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 자기 맞게끔 그리고 가사랑 음, 분위기 맞게 움직임을 음, 한국 무용은 모던하게 약간 표현했습니다.
한국 무용 하면은 아직도 약간 고전 무용이라는 어, 그런 인식이 있는데 한국 무용 안에서도 어, 몸으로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어, 많은 사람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같은 맥락인데 굳이 이렇게 꼭 한국 무용, 뭐, 뭐 무용 이런 게 아니어도 그냥 자기 감정 그냥 손끝 하나, 뭐 발끝 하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눈만, 눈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 그냥 이런 거 자, 다양하게 영상으로 남기고 그냥 저희도 오늘 이렇게 찍으면서 뭔가 내가 무용을 하겠다라기보다는 그냥 저희도 음악 들으면서 저희가 그냥 움직이고 싶은 대로 움직여보고 이렇게 잘 도와주시고 하니까 되게 이거저거 잘 남긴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laughs> 감독님 최고!
감독님 최고.
<laughs>
<laughs> 감독님이 사진을 너무 잘 찍으신다.
맞아요.
영상도 너무 잘 찍으시고.
무기가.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